스탑만 해도 되겠죠?
예.
살짝 끌어도 이렇게 상관없어요. 살짝 끌어. 자, 상단 줘서 툭 밀어칠게요. 툭. 이렇게 포지션 플레이를 하는 거예요.
나왔지. 음.
자, 다음 하나만 더 해볼게요. 얘는 그냥 이렇게 쿠션에다 뿌려주세요. 절대 똑같은 포지션에
두 개나 들어갈 수가 있어.
손으로도 막
어떻게 두 개가 들어갈 수가 있어.
뿌려주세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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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두 개도 들어.
자, 선택을 한번 해볼까요? 어느 게 제일 목적구가 될 것 같아요? 여러분은? 여러분은? 어느 게 먼저일까요?
나는 십 번.
아, 십 번?
아니, 아니, 이거, 이거,
나는 구 번.
구 번.
이거 구 번.
네, 또? 또, 또 다른 의견 있으세요? 자, 구 번 고르신 분 요거 포지션 좀 한번 생각해 주세요. 구 번 다음에 뭔데요? 이 목적구 뭐예요? 두 번째 거. 저는 십 번.
나도 십 번.
자, 요거 구 번 먼저 선택하신 분. 요거 한번 포지션 한번 해보실래요? 어느 게 두 번째 공이에요?
그냥 찍었어.
그냥 찍었어.
두 번째 공 어느 거야?
제일 직선거리 쉬워 보여서.
아, 진짜 가까운 포켓이 좋지.
음,
응, 응, 응,
얘는 일단 멀잖아. 그리고 내가 이 목적구를 얘를 선택을 했다면
응, 응.
음.
저기, 저기, 이동하고,
중심에서 왼쪽에 있으니 오른쪽에 큐 볼을 놓는 게 최단거리 포지션일 거예요.
응,
만약에 십 번이 두 번째 공이라면 오른쪽에 있으니 큐 볼은 왼쪽에 놓고 가는 게 최단거리 포지션이에요.
응, 응, 그래서,
그쵸? 만약에 십 번이라면 첫 번째 공이, 두 번째 공은 구 번이겠죠?
응,
구 번의 포지션이 팔 번이 왼쪽에 있으니 오른쪽에 포지션 하는 게 훨씬 단거리 포지션일 거예요.
응, 응,
그렇지 않을까요? 만약 여기 왔어.
오른쪽에 포지션도, 어,
내가 오버해서 찡 밀려서 여기까지 왔어, 큐 볼이.
음,
응,
어떻게 돼? 장거리 여행 가야지 뭐. 머리 나쁘고 몸이 고생한다고 이렇게 포쿠션까지 나와야 돼.
음,
응.
포쿠션의 힘 조절이 쉬울까? 원쿠션의 힘 조절이 쉬울까?
음,
포쿠션죠, 포쿠션 가지고
원쿠션이 훨씬 쉽죠.
음,
훨씬 쉽습니다.
안 되지.
그래서 이거는 왼쪽에 있으니 약간 이쪽에다, 여기 어딘가 뽑아야지 여기다 뽑으면 조금 힘 조절하기가 훨씬 덜 수월할 거예요.
음, 음,
자, 이거 한번 해볼게요. 중간 주고 그대로 툭 갔다가 정도가 딱 좋은 거예요.
음,
음,
이렇게 됐다 치고 그대로, 이건 그대로 그냥 상단만 툭 주면 다음 포지션 나와요.
음.
음,
그쵸? 한 바퀴 때문에 포지션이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포지션을 저렇게 완벽하게 해야 돼요.
음,
자, 한 번만 더 할게요. 마지막 한 번.
이해는 하셨죠? 두 번째 공의 포지션이 왜 중요한지.
네.
음,
음,
그래야지 나인볼을 한 큐에도 끝낼 수 있어.
음,
브레이크 해서 한 큐 따다다다닥 넣고 처리해서 구 번까지 딱 넣는 거.
음,
정상적으로. 뭐 총 쏴서 캐롬 쏴서 이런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한 거를 런아웃 했다고 합니다.
음, 음,
그만큼 어려워요. 아마추어들한테 그만큼 어려워요. 선수들은 그냥 한 번에 조프로가 에잇볼 박스를 런아웃을 여덟 게임인가? 연속적으로 전국대회에서 한 게 기록이 있어요.
음.
음.
자, 요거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요런 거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? 암담하죠? 이거 한 큐에 끝내세요 하면은 대책이 없을 거야. 그래도 생각을 해야 돼, 항상.
얘 먼저.
얘부터다. 어, 어.
얘 먼저?
이 정도.
그렇지. 자, 근데 내가 이 공의 포지션이 중요하다 했어. 근데 중심을 봤을 때 삼 번 공이 어디 있어요?
음.
그러면 큐 볼은 어디 와야 돼?
이쪽 위에 밑, 밑이 와야지.
왼쪽에 와야 돼?
예, 예.
오른쪽에 와야 돼?
왼쪽.
다 왼쪽에 와야지. 한번 해보실래요?
<laughs>
큐볼이 왼쪽에 오게.
내가 할 줄 알았지. 어려운 건 내가 안 해.
음,
어렵다, 이게.
<laughs> 자, 이거 힘 조절 중요하고요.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건 힘 조절이에요. 요 반바퀴 때문에 이게 나올 수도 어려울 수도 있어요.
음,
해볼게요. 이럴 때 각, 각이 있어야 되는 건 필수죠. 근데 내가 넣을 수 있는 각을 최대한 선택을 하는 거야.
음.
너무 어렵게 놓고 포지션을 하는 거는 뭐,
아이고,
음, 이것도 조금 어려운 포지션이에요. 상단인지 중단인지 하단인지 체크하고
어? 어? 왜 각이 안 보이지?
아주 살짝 있어서.
조금 더 갔으면 좋겠어요. 그죠? 그래서 스피드가 문제란 얘기야. 얘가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굴릴수록 포지션은 쉬워지겠죠.
음, 음.
꼬라지가 이래가지고.
너무 이뻐. 음, 참네.
오늘 엄청 귀여워요, 선생님.
그니까.
완전.
<laughs> 완전.
완전 어울려.
우와!
와우.
와, 와, 와.
와우.
와.
지금 되게 좀 불확실했어요.
와, 그거는 좋았는데.
이 두께도 좀 불안했고
음,
응,
이렇게 이렇게 스크래치 될 건 꿈에도 생각을 안 했을 거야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조금 보이는 포지션을 해주는 게 좋아요. 그쵸? 첫 번째 공의 포지션이 굉장히 어려웠죠.
예, 예, 예.
네.
한 번의 포지션을 이렇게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그 위치가 아니었어요, 지금.
음.
아,
자, 요거 누가 한번 해보고 끝냅시다. 누가 해볼까?
선생님이 하세요.
이거 너무 쉽지 않냐?
오래 하신 분 하세요.
저기,
어디 도망가?
그지? 이거 너무 쉽지?
연재 씨.
<laughs>
연지 일로 와. 지각생. 지각생 일로 와봐. 연지 일로 와봐.
저 지금 무슨 말도 안 지금 뭐
이제 요거 놓고 나서 이 공의 포지션을 할 건데 중심에서 큐 볼, 아, 이 중심에서
다행이다. 나만이 아니고.
음,
삼목적구가 어느 방향에서 오른쪽에서 왼쪽, 오른쪽. 그치. 그럼 큐 볼을 왼쪽에다 뽑으란 얘기야.
음.
응?
왜?
뭔 말이에요? <laughs> 왼쪽에서 뽑으라고요?
아니, 어, 어, 이거를 넣고 나서 큐 볼이 여기로 넘어오잖아.
음,
그러면 상단으로 뭐 물론 밀어쳐서도 나오겠지만 그 버릇을 좀 그렇게 들여놓는 게 훨씬 수월해 나중에.
음,
이렇게 놓고, 음, 이렇게 놓고, 약간 왼쪽에 뽑으려면 어떻게 돼? 스탑 샷 정도 하면 되겠네? 그지? 스탑 샷 정도 하면 쟤하고 쟤하고 일직선 상에서 오른쪽에 있으니 큐 볼에 스탑 샷 하면 왼쪽으로 포지션이 되잖아.
음.
그럼 툭 중간만 주면 자동 포지션이잖아. 그래서 이 공에 대한 포지션이 가장 중요하다고.
삼 번.
우리는 보통 하나만 놓고 아 몰라 나 몰라 이거
어, 삼 번. 음.
나 몰라. 그 다음 몰라.
하나만 나 포지션 하면 이거
음.
하나도 들어갈까 말까인데.
다음 포지션 나는 하, 하면은 이 공이 안 들어가.
그러니까. 음.
너무너무 쉬운 공도 안 들어가 하잖아.
맞아.
그런데 한 번만 더 생각을 하자고. 응? 자, 이거 스탑 샷 한번 해보세요. 살짝 밀려도 괜찮아요? 그러면 당점은 어딜까? 스탑, 어, 약간 중심에서 땅 하는 느낌으로 쳐봐.
이렇게?
끌잖아.
아이고.
뭐 끌어도 상관없어. 포지션이 나오기는 해. 이렇게 해서 중간 밀어치면 이렇게 나오기는 해.
이게 좀 어렵다.
아니 쳐봐. 근데 우리 계획하고는 좀 달라졌긴 하지만, 자, 당점은 어딜까?
단점이야?
음.
살짝 위에.
우측으로 가요.
중상단?
위로?
한번 해볼게요. 큐 볼이 여기까지 와야 해요.
음.
쳐서 여기까지 와야 해.
음.
조금 얇았어. 괜찮아? 그러길래 왜 지각해?
저 완전 크게 사고 났더라고요. 저희 집 근처에서 사이드카 네 대인가
아 진짜?
아,
봐.
어, 연차 집이
어이구야.
난리가 나가지고.
의정부라서 좀 멀긴 해.
빗길에 난리구나.
중상단.
엄청.
너무 상단 주면 안 돼.
네.
그냥 중간 거의 당점 주고. 땅.
아, 또 얇아.
그렇지. 조금 얇지?
음.
잠깐만. 마지막 삼 대판.
하여튼 저쪽으로는 가구나.
중간 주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오겠네?
음.
아까보다 덜 얇아. 야, 사, 사 대판, 사 대판, 사 대판. 다들 언니들이 숨죽이고 봐주고 있잖아.
아우, 정말.
딸려서 그래. <laughs>
둘. 야, 이거 누가, 누가, 누가 해볼까?
거의 아주 할래.
누가 해볼까? 연재 스트레스 받으니까 누가 해볼까, 이거?
어메, 빨리 하세요. 하세요. 빨리.
언니.
누가
나,
하세요.
해볼까?
나 당첨이야?
응.
당첨! 이 영상에 올릴 거예요.
아, 어렵네.
인물을 찍어야지, 이제.
어, 이거 샷 여기 찍어주세요.
어?
와.
오.
요거는 약간 더 맥시멈 상단 줬으면 좋았죠?
아, 그래요?
그쵸? 음. 다시 한 번만 해볼게요.
네.
일 번 공 좀 주세요. 음, 그거보다는 조금 상단. 그래서 여러분들이 빨리 분리각을 알아야 해. 분리각하고 입사각, 반사각을 알아야지 포지션이 되는 거야. 그리고 볼 한 개에 너무 치우, 치우치지 말고.
음.
와,
어.
더 맥시멈 줬어요.
그래도 안 가네요.
우리 맥시멈이 어디예요?
넣을 수는 있는데.
맥시멈이. 네.
<laughs> 아니에요?
아, 물론 넣을 수 있죠.
아, 근데 이제 이걸 더, 더 이쪽으로
포지션이 어디까지 빼야 되는 거야?
여기까지, 여기까지 빼야죠.
빼라고.
여기까지.
음,
맥시멈 상단 줘서.
음.
근데 지금
음.
맥시멈 상단을 지금 못 주고 계세요.
못 준 거죠?
네네네.
어.
맥시멈 상단이라 하면 공이 얼굴이야.
친다고 쳤는데, 음, 여기 미간.
어디가 맥시멈일까? 어, 미간 여기 위에.
이마에.
큐 미스 안 나려면 초크 칠해야지, 항상.
음.
초크 칠하고, 그 다음에 상단 주고. 자, 넣어보세요.
음.
이거는 진경 씨는 무조건 넣는 볼이야.
아, 이러면 또 안 되죠.
<laughs>
클로징, 클로징.
이러면 또 안 되죠.
아까 아침에 연습했어.
<laughs> 이러면 또 안 되잖아.